지난해 대구에서 전성매진의 신화를 쓴 오페라 투란도트가 이번 달에 앙코르 공연을 합니다. 또 거의 매달 유명 오페라 한 편씩을 관람할 수 있다고 하는데 올해 대구 오페라하우스가 준비한 공연을 윤태호 기자가 소개합니다.
파바로티와 카레라스, 도밍고 등 세계 빅3 테너와 함께 순회 공연을 했던 마에스트로 야노스 아취가 대구 오페라 하우스 연습실에 등장했습니다. 이달 23일부터 이틀 동안 대구에서 앙코르 공연을 하는 오페라 투란도트의 지휘를 맡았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대구 국제오페라 축제에서 전석 매진의 신화를 쓴 작품이어서 그의 손끝에서 어떤 음악이 나올지 벌써부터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Please to listen one old registration with Mr. Pavarotti, because he was probably in our time the best Calaf that ever.
투란도트를 시작으로 세빌리아의 이발사와 피가로의 결혼 등 오페라 축제 전에 5개의 작품이 무대에 오르고 축제 기간에 또다시 작품 5개가 선보입니다. 오페라재단 출범 2년째를 맞아 매달 한 작품씩 무대에 올리는 새로운 변화를 시도하는 겁니다.
한 30, 40% 많이는 몰라도 변화를 좀 가져와야 되기 때문에 국제 오페라 축제에만 포커스 돼 있던 거를 연중 오페라를 할 수 있도록.
올해 처음 대구 지역 4개 대학과 오스트리아 빈 국립음대가 함께하는 대학 오페라 축제를 마련했고 광복 70주년을 맞아 독도를 소재로 한 창작 오페라도 축제 기간에 선보입니다. 특히 세계 물포럼 개최를 기념해 수성못에서 오페라 공연을 준비하는 등 이전에 볼 수 없었던 이색적인 공연이 눈길을 끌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윤태호입니다.